찾아라입니다. 이곳은 세종시 고운동이고요. 오늘은 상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들어가는 상가가 오늘 주인공이에요. 자, 병원 자리고요. 보시다시피 시설 그리고 대부분의 장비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부터 뭐 인포 깔끔하게 정비되어 있고요. 이곳이 오픈을 하려다가 기존 병원 자리 폐업이 안 돼서 오픈을 못한 자리라고 하세요. 소아과로 오픈을 준비를 이렇게 다 했는데 뭐 건물주 말에 의하면 들어간 돈만 약 오억 가까이 들어갔다고 하는데 뭐 믿는 거는 선택하시려고 하는 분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분이 속였다는 게 아니라 저는 모르니까 여기에 이게 얼마고 얼마가 들어가는지를 명확하게 모르니까 그거는 제가 그 정도 들어갔다 말씀 못 드리겠지만 건물주분 말에 의하면 약 오억 정도 시설비로 들어갔다고 하십니다. 이억인가? 하여튼 억 단위예요. 네. 장비까지 다 해서. 저 혈압기도 있고요. 저 이비인후과 치료하는 거 저것도 있고. 이거 오픈하려다가 못했어요. 얼마나 안타까웠겠습니까? 예? 굽이굽이 다 돼 있고 입원실 같은 용도로도 다 세팅이 되어 있는데 안타깝게도 어? 기존 병원 자리가 폐업이 안 되는 관계로 눈물을 머금고 오픈을 못했다고 하십니다. 눈물을 머금은지 어? 물을 머금은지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얼마나 안타까우시겠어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개원을 준비 중이신 의사분들에게 돈을 아끼고 싶으시거나 혹은 자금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 시설비 안 받습니다. 자, 영상 보시고 시설 본인 쓰임새에 맞겠다 싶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자, 여기 들어가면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고 저기 앉아서 이렇게 진료를 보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의사 개인 휴게실, 여기는 이제 샤워실, 샤워실 겸 혹은 뭐 화장실로 쓰셔도 되는데 샤워실로 딱 시설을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곳은 이제 바깥쪽으로 통하는 문이에요. 잠깐 쉬실 때 바깥 공기 필요하시면 우리 의사분들 밖에 나와서 이렇게 쉬시면 될 것 같고요. 의사실을 세 개를 맞춰놨어요. 외롭지 않으시라고 그렇게 준비했습니다.
한번 본인들 쓰임새가 맞는지 한번 보시고요. 시설 이 정도 거의 다 돼 있으니까 오시면 돼요. 장비도 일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들어가면서 안녕하세요 하고 이제 진료 보시면 되는 거죠. 휴게 공간, 여기도 샤워실. 환자 진료 보시고 손 수시로 닦아 주시는 거예요. 진료실 삼, 여기도 이제 들어가면서 안녕하세요 하고 진료 보시는 거고요. 자, 여기는 의국실이 되겠습니다. 회의도 하시고요. 약품 같은 거 쌓아 놓으셔도 되고요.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고요. 자, 이제 우측 이곳은 수액실이 되겠습니다. 링게로 맞는 거죠. 링게로 꽂아달라고 하시면 여기서 누워 계시면 돼요. 꽂고. 최초의 소아과로 기획이 됐던 그런 시설들입니다. 그리고 전국에서 세종시가 아마도 이제 신생아 인구 대비 출생수가 제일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소아과가 부족한 편인데 여기는 고운동이라고 해서 세종시 약간 상업지구가 되겠습니다. 이곳으로 병원 오시는 분들 많고요. 사전 조사해 보시면은 뭐 더 정확하시겠죠. 엑스레이실이에요. 심전도실. Can you feel my heartbeat? 그렇습니다. 심장 뛰는 걸 느낄 수 있고요.
자, 기초검사실까지 이렇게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백 퍼센트 마음에 들게 시설이 되어 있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칠십, 팔십 퍼센트라도 마음에 드신다면 시설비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금이 조금 부족하거나 혹은 자금을 아끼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이 정도 시설과 장비가 돼 있음에도 별도의 시설비와 장비 요구를 하지 않아요. 장비비를 요구를 하지 않으니까 좋은 기회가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어떠실지 싶어요. 근데 여기가 일 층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층도 있습니다. 이 층은 원래 아동 발달센터로 하려고 했으나 이마저 소아과가 안 들어오는 관계로 오픈을 못했고요. 학원으로도 적합할 것 같은 그런 이 층 시설이에요. 가기 전에 일 층 화장실 한번 보고 가시죠. 남녀 당연히 구분되어 있고요. 일 층 화장실보다 이 층 화장실이 더 넓습니다. 이게 이제 일 층은 다 보셨고 이 층 한번 보시죠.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주차 타워다 보니까 주차 공간도 매우 널널한 그런 건물이에요. 자, 이 층은 최초의 아동 발달센터로 시설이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방, 룸마다 화장실이 다 구분이 되어 있어서 저기 뭐 건물주 말로는 학원으로도 괜찮지 않겠나, 혹은 입원실로도 괜찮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저도 무릎을 탁 쳤어요. 예. 야, 입원실로 괜찮겠구나. 일 층 소아과, 이 층 입원실. 그렇게 운영하셔도 좋지 않을까요? 이 층도 물론 시설비 안 받습니다. 뭐 큰 방, 작은 방 여러 개 혼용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다 창문이 이렇게 다 돼 있어서 채광도 좋아요. 그러니까 입원실로 만약에 운영한다, 결코 우울하지 않은 입원실이 되겠죠. 화장실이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번거로우시겠지만 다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들은 뭐 제각각이고요. 크건 작건 화장실은 다 딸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큰 방. 쾌적한 입원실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아동발달센터로 그냥 운영을 하셔도 제가 볼 때는 쾌적한 아동발달센터가 돼서 우리 아이들이 발달에 많은 도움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 약국 자리도 공실인데 일 층 약국도 뭐 시설 다 돼 있고 시설비 따로 안 받으니까 혹시 뭐 병원과 연계해서 약사분 들어오실 분 계시면 연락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제가 어? 정성껏 모시도록 할게요. 주차타워 건물이기 때문에 주차에서 굉장히 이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병원 개원 준비 중이신 분들 주차장 걱정도 없고요. 시설비 걱정도 없습니다. 이 층 역시 남녀 화장실 구분되어 있고요. 근데 뭐 시설비 안 받는다 해도 뭐니뭐니 중요한 건 뭐 보증금과 월세죠. 더 끌 거 없이 바로 알려드릴게요. 일 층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일억에 월세 팔백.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보증금 일억에 월세 팔백.
이 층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일억에 월세 칠백, 이 층은 보증금 일억에 월세 칠백만 원이고요. 젊은 의사분이 오셔서 열정을 갖고 쏟고 열심히 하신다, 어? 이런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건물주분께서도 사실 그런 모습을 원하시고 더 조절 여지가 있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소액 자본으로 창업을 원하시거나 약간 금액적으로 부담스러우신 분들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최대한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또 다른 물건으로 또 찾아뵐게요.